와우! 어머, 세상에. 나 똑똑하지 엄마. 똑똑하게도 생겼잖아 기집애가. 그래서 전국으로 엄마들이 이렇게 지역별로 지어준 별명도 있어. 강원도 가니까 그러더라고. 너는 어쩜 이렇게 온유를 깨끗하게 닦고는 동치미 무수같이 생겼니? 나 그랬더니 전라도 무안 갔더니 아니라고. 뭐냐 그랬더니 다만애기 같이 생겼다고. 진짜 그렇게 안 생겼어요? 딸내미 날라면 요딴 거 놔야 돼. 요딴 거. 진짜로. 얼마나 내가 똑똑한지 알아 진짜로. 재산도 겁나 많어. 재산도 얼마냐고? 천육백사십, 오십, 육십, 칠십억. 그게 내가 다 이렇게 열심히 해서 벌은 거면 좋지, 그지? 대글박이 좋다 보니까 남자 일 년에 한 번씩 만나서 이혼할 때마다 집 세 채씩 받아버려. 재산이 끝내주지 마 진짜. 내가 <laughs> 우리, 우리 선생님 앞에서 그냥 앞에서 나 쳐다보느라 대글박 떨어지게 생겼네 이러고. <laughs> 그래도 그래도 우리 오라버니 보니까 참 인물이 훤하신 게 젊었을 때 그냥 여자들이 줄줄 따라다녔겠어요, 그치요? 내가 지금도 따라다녀? 그래 왠지 대급박 보니까 고급스럽게 비껴졌더라. 저런 양반들이 기운이 세걸라. 왜냐면 혹시 코가 크신데 혹시 거시기니 큰가요? 에? 커요? 근데 코가 커, 코가 크다고 거시기니 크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대부분의 코가 크신 양반들은 앉아도 다리를 착 이러고 앉아 계신데 이, 이 오라버니 이러고 앉아 계시네. 왜 이러냐면 여기가 자신이 없걸랑. 여기가. <laughs> 그 오빠는 다리 벌리고 계신데 어떻게 거시기니가 이렇게 이렇게 좌측으로 쏠렸는데 오빠는 우측으로 쏠렸네 이렇게. 그래서 남자는 앉았을 때 딱 한번 보세요. 좌측으로 쏠리면 좌지 맞아 정상이라네. 우측으로 쏠리면 우지래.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좌측으로 쏠리신 분들이 건강하대. 그러니까 얼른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좌측으로 밀어. 우측으로. <laughs> 아이고 그거 봐. 이렇게 거지 새끼나 나와야 웃지 뭐 뭐해서 웃어. 그치? 인생상 별거 있까디? 진짜로. 내가 박수 안 주는 사람들 다 고장났어. 지랄하고 다 고장났어. 근데 근데 언니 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언니 딱 보니까 내가 지금 한 육십 대 초반? 그 정도 되셨죠? 근데 오십 대까지 모르는데 육십 대 정도 딱 되면은 이거 사랑하면서도 대화한다 그러대. 진짜 맞아요? 나는 그 나이 안 돼봐서 모르는데 그래서 사랑하면서 대체 무슨 대화를 해? 그랬더니 소 키우는 사람들 주로 소 키우는 사람 얘기하더라고. 저녁에 잘 때 이러고 이제 위에서 영숙이 아버지가 열심히 해. 영숙이 엄마 좋아. 응, 아주 좋아. 저 근데 옆에 영철이나 아까 소 진통 오던데 새끼는 다 모르겠네. 이러고 하고 있는데 밑에서 영숙이 엄마는 너무 좋아가지고 영철이 아버지 우리 집에 천장 도배한 지가 언제 됐지요? <laughs> 어우, 도배 색깔이 니리끼리한 게 도배 해야 되것이요. <laughs> <laughs> 저희 품바들이 저희 품바들 이런 옷을 입었을 때만 이런 소리 합니다. 그냥 요거 한 귀로 한 귀로 다 흘리시고 가셔야 돼. 웃음으로 승화시키시고 아셨죠? 이거 갖고 승질내고 씨부랄년 개 같은 년 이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 될까 안 될까? 자, 이해한다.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이씨, 저, 저기 오빠 확 그냥 콧구멍 쑤셔버리. 박수 안 주기 싫어요. 박수 안 주면 콧구멍 확 쑤셔버린다. 그럼 이해 못하겠다는겨? 진짜로? 이거 봐, 기집애 이거 봐. 다리도 길어서 웬만한 것들 여기 못 올라와. <laughs> 다리도 길지. 조물주가 봐봐. 우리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인물 좋은 건 아니거든. 근데 둘이 반죽이 잘 돼가서 이렇게 이쁘게 나왔잖아. 진짜로. 반죽을 참 잘한 것 같아. 씨부랄 놈 어차피 반죽할 거 기럭지도 좀 길게 놔줬으면 미스코리아라도 나왔잖아. 그진 안 하고. <laughs> 자, 지금부터 저는 제 곡도 있어요. 저는 가수는 아니고 품바지만 그래도 품바로서 요즘에 품바들도 노래를 참 잘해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신나는 노래 위주로, 나는 가수 아니야. 이렇게 훌륭한 가수님들하고 비교하지 말고 대신 여러분들 신명나게 마음속에 맺혔던 거 오늘 마지막 달 마지막 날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주일이요. 맞아 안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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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오케이 그러니까 오케이 그런데 여기는 오케이 발휘도 안 해. 보너스로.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정신 바짝 나게 한번 해줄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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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어, 언니 유치원 나왔나 봐 진짜. 아무도 안 하는데 혼자 하고 있어. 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 둘 하면 셋 넷. 병아리. 병아리가 짹짹이냐 이 멍텅구리 오빠야? 비약비약이지? 이게 왜냐면 치매에 가장 좋은 거예요. 치매. 자, 한번 해볼까요? 이거 정신 바짝 차려야 되거든. 자, 쉬운 거 같죠? 자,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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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오리 오리 병아리 참새 one two. 뭐 쓰리빠라고? Three four. 급하니까 쓰리빠 막 이러네. 진짜로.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오리 짹짹 막 이러잖아. 이게 안 맞아. 오리 꽥꽥 맞아요. 어. 자, 지금부터 열심히 봐가지고 딱 안 틀리고 입모양 보고 손목 봐서 진짜 잘하시는 분 내가 선물 드릴게. 여자들은 선물도 큰 것만 좋아할 줄 알지? 작은 것도 좋아해 여자들. 그렇죠? 작은 거, 작고 반짝반짝한 거, 다이아몬드 같은 거 얼마나 좋아하냐? 그렇지? <laughs> 자, 박수 한번 주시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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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하나 둘 둘 둘. 병아리 오리 하늘천 거물현 지부 널불형. 와우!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대단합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왜 박수를 안 치고 있었을까? 박수는 치면은 오장육부 다 들어있어서 이가 따뜻해지고 굉장히 건강해집니다. 아셨죠? 그리고 박수 많이 치면 더 좋은 게 뭐냐? 더 좋은 게 뭐냐? 박수를 칠 때 이렇게 치면 안 돼. 박수는 이렇게 들고 쳐야 돼. 왜냐면 요 들고 치는 게 뭐냐면 오십 견, 육십 견 쑤시고 아픈 거 싹 없어져요. 더 좋은 게 뭐냐? 처녀로 돌아가는 비결. 늘어졌던 가슴도 쫙 달라붙게 만들어. 어머, 웃을 일이 아니에요. 그랬더니 어떤 엄마가 이렇게 웃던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이년아, 나는 올라붙어 젖도 없는데 어떡할까? 걱정하지 마. 꼭지라도 달라붙어. 꼭지라도. 그리고 <laughs> 자, 저 노래 보릿고개 사 번 한번 주세요. 보릿고개 한번 갈게요. 이 박수 계속 이어가셔야 돼. 나 노래하는 와중에도 박수 안 주고 이렇게 우울하고 있다. 쫓아가다 내 콧구멍 팍 쑤셔버려. 내 즐거움은 누가 찾는다? 내 즐거움은 누가 찾는다? 내가. 내가 여기서 분위기 좋고 느낌은 오냐, 준비는 됐냐, 죽는 날까지 함께 삽시다. 미쳤냐 너하고 또 살게 이대로 찢어져. 이렇게 즐겁게 해줘도 여러분 마음이 즐겁지 않으면 절대 안 즐거워요. 아셨죠? 자, 박수 이어서 보릿고개 한번 갑니다. 가자. 뮤직 가! 하! 하! 자, 하! 하! 아야 뛰지 마라 배고출라 그 셈없이 보릿고개 길 주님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 적은 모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마당 보릿고개요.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걱정이 어머님 한숨이었어. 자, 하! 아야 뛰지 마라 배꽃신랑 가슴시 보리고객기 하우 주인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 작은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요. 피리 꺾어 불던 슬픈 곡전이 어머니 한숨이었어. 하하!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전이 어머니 동곡이었어. 잘, 와, 어머나 이게. 그럼 나도 보너스로, 나도 보너스로. 팍! 어머나, 공주마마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한 걸 주셔서. 이런 데다 팁 줘도 돼. 누가 팁 주면 안 받는다고. 안 받을까봐 그래요? 그냥 줘, 줘. 혹시 줄 사람 또 있어요? 씨발 다 개털들만 왔나 봐. 다 월세 살아? 아 진짜. 그 이런 데 오, 어머, 어머! 두 개. 나갈, 어, 세상에 어쩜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더 이쁘다. 세상에. 근데 나하고 공통점이 있네. 딴 데 모르겠는데 주댕이가 이쁘다. 여자들은 주댕이가 이쁘면 거시기니도 이쁘다고 그러더라. 그래. 어머나 또 어머 저쪽에 주실 어머나 공주마마 고맙습니다. 우리 오빠들은 안 주고 여자들만 준다. 어우 세상에. 우리 오빠들은 주실 분 없- 어머나. 아이고 오빠 노란 거네. 그냥 몸 아무데나 만져보고 가세요. 그냥. 어머나. 어 세상에. 고맙습니다. 아이고 황제 폐하.
저 이쪽은 작으니까 이쪽 큽니다. 이쪽 만져보세요. 어, 세상에 이렇게 큰 거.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어, 세상에. 오빠는 보고 배우는 거 없다냐? 아, 먼저 진짜 언니 단어 갖자. 이거 다시 언니 줄게. 하나 주고 내가 하나 더 줄게. 이건 이자야. 세상에 처음이 중요한 거야. 처음이. 얼마나 고맙냐고. 이분 덕분에 이렇게 내가 많이 받을 수 있는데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봐봐. 이 상부상조가 별거 없어. 이게 상부상조지. 근데 놈들이 그러더라고. 그지한테 뭐 받아가면 그렇게 되는 일이 없다고. 삼 년 동안 그렇게 되는 일이 없다고. 그래서 도로 다 주고 가더라고. 그거 진짜 가지고 가는 사람 별로 없어. 그, 그거 가져갔다 또 안 되면 어떡한다냐. 그치? 응. 근데 이상하게 두 개 주면 세 개 돌아오는데 내가 미쳐버린다니까. 내가 진짜로 미쳐버려. <laughs> 자, 노래 한번 신나게 한번 더 갈까요? 진짜로? 이번에 좀 기더랗게 메들리 한번 갈게요. 여기 앉아 계셔서 무료하시다 생각하시면 일어나서 한 번씩 흔드시고. 이건 안 돌아가지? 요거 돌아가요? 오빠는 고장났을 것 같은데 그거. 아직 공일공에 좀 싱싱한가 봐. 예? 어디 대봐요. 아우, 내가 재수가 없어도 그렇게 재수 없으려고요. <laughs> 아유, 참나. 자, 저거 그 오 번 한번 주세요. 오 번. 박수 주시면서 신나게 한번 갈게요. 그냥 내 즐거움 내가 뒤에 계신 분들 박수 주시면서 즐기실게요. 자, 한번 갑시다. 가자. 뮤직 큐. 하. 하. 저. 길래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다같이 하! 언덕 위에 조각 성가 그립습니다. 자주 걸어! 자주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는 못 잊을 사람아. 좋아요, 잘한다. 하하하 하.
앙을 밟고 사가는 바람 속에 하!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정의 등불. 홍도야! 홍도야 우지마, 오빠가 있다. 하하! 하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하하! 자, 동백아 시간요. 하! 하하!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 외로워 얼마나 울었더라. 동백아 가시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발갛게 멍이 들어서. 하하하하하 박수! 콧구멍 때려봐라 콧구멍. 하하하 치, 치, 하하. 동백꽃잎에 새겨진 사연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 외로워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아 가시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발갛게 멍이 들어서. 하, 차, 차, 하.
차려. 경이 봐봐, 기집애. 어머나, 어, 감사합니다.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선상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요. 물어봐도 돼요? 혹시 전화번호 좀. 너무 잘생기셨어. 아휴, 앵콜이요? 더 하고 싶어요. 저는 새벽 다섯 시 오십육 분까지. 실은, 실은 제가 열두 시까지 오라고 그래도 난 밤 열두 시인 줄 알고 어젯밤 열두 시에 왔어요. 씨부랄, 낮에 열두 시인 걸 내가 알았냐고. 나는 왜 똑똑한데. 봤죠? 열두 시 십 분에 저기서 어른어른 술 취해갖고 그런 게 언니였어? <laughs> 자, 지금부터 저는 어, 품바로서 저도 신곡을 냈습니다. 제 노래가 있어요. 혹시 허수아비란 노래 아마 모르실 거예요. 아마 모르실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홍보차 한번 불러도 될까요? 네, 이제 지금부터는 나도 가수님처럼 섹시하게 섹시하게 해야 돼. 우리 가수님들은 움직이고 그렇게 노래를 잘하나 몰라. 나는 그렇게 잘 못해. 그냥 오두방정 방정 떨고 그냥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이런 걸 해야지 나는 노래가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제 노래입니다. 신곡 허수아비. 혹시라도 길 가다 어디서 딱 듣걸라, 아 깜짝이야, 영심이 그 집에 주데이큰 집의 노래다. 한번 배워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네, 내가 멋있게 소개해드릴게.
그래서
자, 양순아의 마지막 곡으로 너무 후다닥거리면 카메라에 안 잡혀.
네, 요거는 이제 네네
<laughs> 네, 여기 멋있게 소개해줄게.
예, 요건 방송. 가만있어 봐. 바, 방송 나간다니까 오만 원짜리 앞에다 꼽아야 돼.
응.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질비하게 빨래 넣어놓은 두지. 아, 나 진짜 이런 거 잘 어울리진 않는데 그래도 이쁘게 찍어주세요. 여기를 집중적으로.
네,
저는 여기가 제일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는 부분만.
그래요. 자, 소개하겠습니다.
하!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 가수 영심아 허수아비.
찌 바바바바 하! 하! 바바바바 쥐! 하! 새들도 집을 찾는 황량한 저 들녘에 호수를 기다리나 가을비는 차가운데 홀로 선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 따라가고 십자가 빌려서 한 걸음도 공이련가 봄날이 어깨 앉아 놀던 모습 아련한데 하하 나비 가슴 속에 시든 꽃만 피고 지네. 하하 자하 치 치 하하 하하 하 소라 북풍한 살 얼며 떨며 보험 그려도 저아비 가슴 속에 서러움만 쌓여가는 외로운 허수아비 떨어진 낙엽처럼 바람 따라가고 가고 심장아 빌려서 뭐 한 걸음도 꾸미련다. 봄나비 어깨 앉아 놀던 모습 아련한데 오늘도 기다리는 기다리는 허수아비. 하! 파!